안녕하세요. 중년사랑클럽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나 충분한 시간을 보냈는데도 이 정도면 충분히 줄 만한 태도 여성이 절대 주지 않아서 답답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모든 고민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절대 안 주는 여자가 무조건 주게 만드는 방법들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사람에게 있어 이성과의 잠자리는 단순히 쾌락을 푸는 용도가 아닙니다. 파트너와 잠자리를 하게 되면 육체적인 쾌감과 함께 정신적인 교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잠자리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죽지는 않겠지만 그 대신 마음이 외롭고 쓸쓸해지겠지요. 그런데 혼자 하는 자기 위로와 달리 잠자리를 하기 위해서는 파트너의 허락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자의 기분을 맞춰주고 공을 들였음에도 이 정도면 충분히 줄만한데도 주지 않는다면 그건 여자의 심리를 잘 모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선 남자와 여자는 전혀 다른 동물이란 걸 아셔야 합니다. 잠자리를 대하는 관점에서도 남녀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 남자에게 있어서 잠자리란 주차를 하는 것과 같다고들 말합니다. 그냥 빈자리가 있으면 일단 넣고 보는 것이죠. 하지만 여자에게 있어서 잠자리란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과 같다고들 말합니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또 생각한 후에 가치 있는 자동차를 구매하듯 신중하게 남자를 고릅니다. 이처럼 남자와 여자는 잠자리를 대하는 관점에서 명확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런 남녀의 차이를 이해했다면 이제부터는 해결 방법을 찾기가 쉬워집니다. 먼저 공감과 수용적인 태도로 여자의 경계심을 풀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내가 이렇게 멋진 사람이라는 걸 자신감 있게 보여주세요. 그럼 그녀는 모든 걸 줄 정도로 당신에게 푹 빠질 거예요. 오늘은 안 주는 여자가 무조건 주게 만들 수밖에 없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는 이성과 만족스러운 관계를 이어가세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친구처럼 느끼게 해주자입니다. 여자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잘생기고 멋진 남자보다 편안하고 친구 같은 남자를 좋아합니다. 이미 자신과 잘 맞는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도 하고 연애를 하면서 밀당하는 과정이 귀찮기도 하기 때문이죠. 친구처럼 지내기 위해서는 대화가 잘 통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자든 남자든 나이를 먹어가면서 자신의 성향이나 주장이 강해져 자신과 생각이나 가치관이 다르면 대화를 길게 이어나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논리적인 설득보다 낡은 관습과 사회적 가치만을 고집하는 남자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대화를 할 때 답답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수용적이고 상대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줘 편안하게 대화를 이어나간다면 매력적인 중년 남자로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는 경청과 맞장구로 공감을 해주자입니다. 사실 최고의 대화와 공감 형성의 방법은 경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여자가 하는 말을 가만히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큰 호감을 얻을 수 있죠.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경청해주는 것만으로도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죠. 적당히 맞장구까지 쳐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경청은 누구나 다 아는 방법이지만 의외로 남자들은 이걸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자들은 이야기를 듣다가 자기도 모르게 조언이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여자가 힘들었던 일이나 짜증났던 순간을 얘기해온다면 해결책을 제시하며 그때는 이렇게 했어야지 훈수를 하는 것보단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잘 공감해주며 이야기를 들어주며 공감대를 형성하면 좋지만 만약 그렇게 공감하는 것이 힘들다면 가만히 듣고 있기만 해도 그녀의 호감도는 올라갈 것입니다. 그녀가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온다면 적당히 고개를 끄덕거리며 맞장구 쳐주세요. 보장하는데 그녀의 마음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경청 다음에는 적절한 맞장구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여자들은 자기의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길 원합니다. 자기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을 잘해주는 남자를 본 여자는 쉽게 마음이 열리는 것 같고 알 수 없는 복잡 미묘한 감정을 느낍니다. 공감은 맞장구를 통해 보다 잘 전달이 됩니다. 맞장구를 잘하려면 두 가지 방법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먼저 거울처럼 상대방의 행동을 따라하는 것입니다. 가령 대화 중에 그녀가 웃으면 나도 따라서 미소를 짓거나 그녀가 눈을 마주칠 때마다 나도 그녀의 눈을 더 자주 쳐다보는 것이죠. 여자가 하는 제스처 또는 태도를 따라하면서 우리는 같은 편이라는 걸 느끼게 해줍니다. 단 주의해야 할 건 상대방을 보며 자연스럽게 따라해야 합니다. 대놓고 그냥 티나게 따라하려 한다면 그녀는 뭔가 부자연스러움을 느낄 겁니다. 만약 상대방이 내가 상대방을 따라하는 걸 의식하고 있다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니 최대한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따라하는 게 좋아요. 다음은 특히 상대방의 말을 따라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말한 문장의 핵심 키워드를 찾아서 되묻는 정도로만 알아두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그녀가 말하는 화제를 계속 이어갈 수가 있어서 대화를 이끌어내기 쉽습니다. 단 이건 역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작정 상대방의 말을 앵무새처럼 따라하면 안 됩니다. 상대방이 오늘 날씨가 좋아서 소풍 갈 거야 라고 말을 한다고 해서 오늘 소풍 가? 이런 식으로 영혼 없이 쓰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것보다는 오빠, 직장 상사가 또 나를 힘들게 했어. 이번이 벌써 10번째야. 이러면 아니 10번째나? 이런 식으로 핵심 키워드만 따라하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고 있다는 느낌을 줘야 합니다.
세 번째는 구체적으로 칭찬을 해주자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을 들어보셨죠? 자주 쓰는 표현처럼 누구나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기 마련이죠. 아무리 예쁜 여자라도 칭찬을 싫어하는 여자는 없습니다. 10번 들어도 100번 들어도 기분 좋은 게 칭찬이기 때문이죠. 물론 그냥 외모가 예쁘다고 하면 별 감흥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어떤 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칭찬을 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예쁘다고 외모적인 모습을 칭찬하기보다는 세심하게 작은 것도 꼼꼼히 잘 챙긴다 하는 칭찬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여자의 외모를 칭찬하기보다 성격이나 장점 같은 내적인 모습을 칭찬해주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외모에 대해 칭찬을 했다가 성희롱으로 신고당할 수도 있으니 외모에 대한 칭찬은 조심해야 합니다. 칭찬을 들으면 상대방에게 인정받는다는 느낌이 들어 자존감이 올라가게 되고 나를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는 남자에게 호감이 생기고 마음의 문이 열리며 가까워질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다면 내적인 부분을 구체적으로 칭찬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사소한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자입니다. 여자는 작은 무관심에도 쉽게 토라지기도 합니다. 반면 남자의 작은 관심과 배려에 쉽게 감동을 받기도 합니다. 특히 사소한 것도 기억하고 챙겨줄 때 많은 호감을 느끼죠. 대화를 나누다가 별 생각 없이 스치듯 이야기했는데 그 말을 기억해놓고 챙겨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서서 일하는 직업이라 발이 자주 붓는다는 말에 파스를 챙겨주거나 손목이 자주 아프다는 말에 손목 보호대를 사다 준다면 여자는 이런 사소한 배려와 관심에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자신이 한 말을 사소한 부분까지 기억하고 배려해주는 그의 모습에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되거든요. 일상에서도 여자가 남자의 작은 배려에 호감을 느끼는 부분은 많습니다. 건물 안에 들어갈 때 문을 잡아준다든가 거리를 걸을 때 여자는 안쪽으로 유도해서 걷게 한다든가 하는 그런 사소하지만 배려 있는 행동은 여자를 굉장히 설레게 만듭니다. 여자들은 남자의 관심을 받아야 행복해지기 마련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여자의 마음을 얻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게 쉬워집니다. 그녀와 연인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스킨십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안주는 여자를 내 여자로 쉽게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공감과 수용적인 태도로 여자의 경계심을 풀어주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이렇게 멋진 사람이라는 걸 자신감 있게 보여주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그 핵심은 바로 내가 여성보다 가치가 높은 사람이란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앞에서 여자는 차를 고르듯이 신중히 남자를 고른다는 말을 했었죠. 그 말은 여자는 본능적으로 자기보다 더 훌륭해 보이는 남자를 찾는다는 말입니다.
모든 여자들의 마음속에는 자신보다 티끌만큼이라도 가치가 낮은 남자와는 절대 잠자리를 갖지 않는다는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외모든 돈이든 직업이든 성격이든 가치관이든 뭐 하나 자신보다 특별하게 나은 게 없는 남자라면 절대 잠자리를 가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주지 않았던 여자들은 여러분을 자신보다 가치가 낮은 남자로 생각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내가 여자보다 가치가 높은 사람인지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외모를 가꾸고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직업을 가져야만 하는 걸까요? 물론 저런 것들이 훌륭하면 가치가 높은 남자처럼 보다 쉽게 보일 수 있지만 외모와 돈 그리고 직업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 비결은 강한 남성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자는 자신보다 강하다고 느껴지는 남자에게 정말 큰 매력을 느낍니다. 그럼 이런 강한 남성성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 걸까요? 다섯 번째는 눈을 마주 바라보자입니다. 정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이컨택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외로 상대와 이야기할 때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 않는 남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러면 자신감이 없어 보이고 남성성이 떨어져 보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여자의 눈을 쳐다보며 아이컨택을 계속 해야 합니다. 그냥 여자가 말을 하고 있을 때 부드러운 눈빛으로 여자를 바라봐주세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온화한 미소를 지으면서 여자를 마치 아기를 바라보듯 흐뭇하게 쳐다봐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느끼하게 계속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가끔씩은 아이컨택을 멈추고 나서 앞에 놓인 음식이나 음료를 먹으면서 혹시라도 여자가 느낄 만한 부담감을 중화시켜주세요. 그러다가 여러분이 말할 차례가 되면 또다시 아이컨택을 하며 말을 하면 됩니다. 단 여러분이 말을 할 때는 여자가 눈을 먼저 피하기 전까진 웬만하면 여자의 눈을 계속 보면서 말을 해야 합니다. 이런 행동만으로도 여자는 무조건 남자에게 압도당하게 됩니다. 자신감 있게 눈을 쳐다보는 모습에서 여자는 남자에게 강한 남성성을 느끼게 되죠. 만약 도저히 여자의 눈을 쳐다보지 못하겠다면 눈과 눈 사이에 있는 미간을 쳐다보면서 대화를 해보세요. 미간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마치 눈을 보고 있다고 착각을 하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는 리드하는 모습을 보여주자입니다. 말 그대로 여자를 만나는 모든 상황에서 리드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여자는 대체로 수동적인 동물이라 무언가 능동적으로 나를 이끌어주는 남자에게 큰 매력을 느낍니다. 만약 남자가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이고 리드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 곧바로 남자의 가치를 낮게 평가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여자를 리드해야 하는 걸까요? 만약 여자와 식당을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디 가지, 저기 갈까, 여기 갈까 이런 식으로 여자의 의견을 묻지 말고 곧바로 식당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무작정 내 마음대로 식당을 고르면 너무 매너 없고 예의 없어 보이겠죠? 그러니 식당을 고르기 전 여자에게 이런 말을 해주는 겁니다. 혹시 먹고 싶은 음식 있어요? 그럼 보통 여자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라고 말할 겁니다. 이럴 때 곧바로 이렇게 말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근처 맛집 아는 곳 있는데 거기 가시죠. 그리고 식당에 들어가서 메뉴를 고를 때도 리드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단 여기선 선택지를 최소화해주는 전략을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모듬전이랑 보쌈이 맛있어요. 전 둘 다 좋아서 둘 중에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봐요. 이러면서 많은 메뉴 중 두 가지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게 선택지를 최소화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여자는 남자에게 리드를 당하는 느낌이 들고 동시에 배려를 받는다는 느낌까지 들게 됩니다. 사실 남자와 처음 만날 때 여자는 어떤 음식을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긴장되고 떨리기 때문에 음식의 맛이 잘 느껴지지도 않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남자가 리드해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감이 듭니다. 그래서 남자에 대한 호감이 상승하고 남자의 남성성과 매력 가치가 상승하게 되는 거죠. 오늘은 안주는 여자를 잘 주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공감과 수용적인 태도로 여자의 마음을 열고 나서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강한 남성성을 보여주자고 말했습니다. 정리하자면 공감을 잘하기 위해선 친구처럼 편하게 느껴지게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 적절히 맞장구를 쳐주며 현명한 칭찬과 사소한 관심 및 배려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아이 컨택과 리드하는 모습으로 호감을 끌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6가지 방법들만 잘 사용하신다면 아무리 정복하지 못할 것 같은 철옹성 같은 여자라도 반드시 여러분의 여자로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중년사랑클럽은 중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